오늘 하는 거는 이제 직관주의와 고전 자연연역 체계에 대한 거를 할 텐데, 어, 지난 시간까지 했던 게 이 부분인데, 어, 연언에 대한 규칙, 조건문에 대한 규칙, 선언에 대한 규칙, 그리고 어, 부정에 대한, 어, 부정에 대한 이 규칙들을 다 지니고 있을 때, 이까지 지니고 있을 때 어, 우리가 이제 minimal logic이라고 했죠. 여기에 플러스로 이런 규칙, 오늘 배우게 될 이런 규칙이 있습니다. 모순이 도출되면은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어, 아무 문장이나 이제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규칙이 있는데, 이 규칙이 이제 포함이 되면은 이때부터는 플러스 이 규칙을 하게 되면은 여기서는 이제 직관주의 논리라는 게 됩니다. 직관주의 논리라는 게 되고, 여기 직관주의 논리에 not A를 가정해 가지고 모순이 이끌어져 나오면은 A가 된다라고 하는 규칙이 있거든요. 어, 이거를 classical reductio라고 하는데 고전적 귀류법이라고 하죠. 이 규칙을 이것과 이거를 다 이제 포함하는 어, 그런 체계를 이제 classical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파란색으로 쳐 있는 이 부분만 가지고 있는 거를 최소주의 논리라고 어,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직관주의라고 하는 거는 오늘 배울 이 모순으로부터는 어떠한 문장이라도 나올 수 있다. 이거를 포함하는 거를 이제 직관주의. 그리고 여기에 있는 모든 규칙들을 다 포함하면서 어, not A로부터 모순이 나오면 A가 나온다. not not A로부터 A가 나오는 어, 뭐 이런 규칙과 비슷한 거죠. 이것까지 전부 다 포함하는 게 이제 classical logic이라고 어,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게 뭐냐면 직관주의 논리에서는 직관주의 논리는 minimal logic에 이 규칙을 더한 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직관주의 논리에서 미니멀에서 증명되는 거는 전부 다 직관주의에서 증명이 됩니다. 직관주의에서 증명이 된다고 해서 미니멀에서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규칙이 없으면은 도출이 되지 않는 그런 그 정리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니멀에서 이 규칙 없이는 도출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직관주의에서 도출된다고 해서 미니멀에서 다 도출되는 건 아니다. 미니멀이 그만큼 약한 어, 체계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거고, 또 비슷하게 classical에서 도출되는 거는 직관주의에서 모두 다 되는 건 아니겠죠. 이 규칙이 꼭 필요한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classical에서 된다고 해서 미니멀에서 되는 거는 또 아닌 그런 케이스들이 있을 거고, 반대로 생각하면 미니멀에서 증명이 되는 거는 어, 전부 다 이제 직관주의에서 증명이 되고요. 직관주의에서 증명이 되는 거는 다 classical에서 증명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lassical이 도출의 종류가 많은 측면에서는 가장 강한 어, 강도로 보자면 제일 약하고 그 다음 강하고 그 다음에 classical이 마지막으로 강한 정도가 될 텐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는 왜 직관주의나 minimal logic 같은 거를 고려를 하게 됐냐. 뭐 역사적으로 그 순서상으로는 맞지 않은데, 논리라는 거는 타당성 개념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은 전제가 참일 때 결론이 반드시 참이다. 모든 영역에서 참이라고 하는 거를 그런 타당한 규칙들을 어떤 패턴화 해가지고 이런 논리 규칙들을 다 얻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논리 규칙, 올바른 논리 규칙이라는 거는 모든 영역에 어떠한 경우든 간에 다 이게 적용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 모든 경우라고 할 때 그 케이스라고 하는 거를 다르게 해석을 하다 보면 진리라고 하는 이 개념을 다 동일하게 좀 여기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진리 개념을 조금 다르게 여기는 경우에는 not not A로부터 A를 이끌어내는 이런 방식이 이게 참인데 결론이 참이라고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이런 종류의 전제가 참인 모든 경우를 다 따져봤을 때 꼭 참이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케이스가 존재한다라고 여기는 그런 입장들이 있어서 이 규칙은 지금 뭔가 오류가 있는 것 같다라고 여기는 입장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타당하지 못한 규칙이니까 받아들이지 못하겠다. 모든 경우에 이거를 타당하다고 할 수 없다라고 해서 이거를 사용하지 않는 그런 종류가 이제 직관주의가 될 거고, 미니멀은 어, 직관주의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미니멀을 사실 제시를 한 건 아니고요. 형식 체계상으로는 이제 직관주의와 고전 체계 자체가 처음에 좀 구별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미니멀은 이제 부정에 관한 규칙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전부 다 부정이 여기 있죠. 모순에 관한 규칙이라고 하는데 이 모순에 관한 규칙을 제외한 것을 그저 그냥 minimal logic이라고 어, 이름을 붙였던 건데, 최근에는 이 규칙이 좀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입장, 천구백칠십 년도 이후에 좀 paraconsistent logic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종류의 그 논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은 다른데 뭐 엄밀하게 말하자면 minimal logic의 classical rule을 이제 포함하는 종류의 논리라고도 할 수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는 이 규칙에 대한 반례가 뭐 어떤 방식으로 제시가 됐는가, 역사적으로 이 규칙에 대한 반례가 역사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제시됐는가. 어, 보시면은 자연 연역에는 두 가지 대표적인 모순에 관한 이런 규칙이 있는데, 하나가 이제 모순이 그냥 도출이 되면 그걸로부터 아무 문장이나 다 나올 수 있다라는 규칙이 하나가 있는 거죠. 타당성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면 모순이라는 거는 거짓값밖에 안 가진다라고 했었잖아요. 타당성 개념, 그 정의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전제가 참인 모든 경우에 어, 결론이 거짓인 경우가 없다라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모순이 전제로 이렇게 있는 경우에는 전제가 참인 케이스가 전혀 없기 때문에 전제가 참일 때 결론이 거짓인 경우가 있으면 그 논증은 타당하지 않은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규칙이라고 하는 게 어떤 논증을 패턴화해 가지고 예화해서 만드는 게 보통 규칙이기 때문에 이걸 하나의 논증으로도 바라볼 수 있겠죠. 그렇게 바라볼 수 있을 때 어, 전제가 이제 참인 케이스가 전혀 없기 때문에 전제가 참일 때 결론이 거짓인 케이스를 알아낼 수가 없겠죠. 이런 형식의 논증에 반례가 제시되지 않으니까 자동적으로 어, 이거는 이제 타당하다라고 해서 이런 규칙을 쓰는 겁니다. 모순으로부터 모든 문장이 나온다라고 해서 모순에 관한 규칙. 근데 직관주의에서 쓰고 있는 하나의 규칙이니까 I로 보통 이렇게 써요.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classical reductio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그 reductio는 귀류법이라고 하죠. 귀류법이라는 거는 주장하고 싶은 바를 이렇게 A를 주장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not A를 가정을 해가지고 어, 모순을 이끌어내는 방식. A라는 게 A라는 거를 주장하고 싶을 때 not A를 가정해서 모순을 이끌어내면 not not A가 어, 나오는 거죠. A의 부정이 아니다 라는 게 결론으로 나오게 되는데, 규칙을 우리가 이미 배웠기 때문에 이거는 부정 도입 규칙 하면은 이렇게 바로 나오잖아요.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고전 논리에서는 이게 not not A로 가는 게 아니라 이 not not을 아예 그 삭제를 해버리는, 그래서 not not은 부정이죠. 이중 부정이죠. 그래서 이걸 아예 없애버리는 종류의 규칙이 이제 고전 논리에서 지금 보시는 이 규칙이 될 텐데, 어, not not을 없애기 때문에 이중 부정 제거 규칙이라고도 읽히기도 하고요. 이게 말씀드렸다시피 그 귀류법 중에서도 고전 논리에서 쓰고 있는 귀류법이기 때문에 고전적 귀류법의 규칙, classical reductio ad absurdum이라는 식으로 좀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규칙이 있고요. 어, minimal logic에 요거만 추가하면은 직관주의가 되고, 직관주의 논리에 요것도 추가하면은 이제 classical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minimal logic에 요거 요거 둘 다 추가하게 되면은 classical이 되는 거죠. 뭐 그렇게 어, 보시면 되겠고요.